들어가서 이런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장효준의 짱플골프. 오늘은 이제 게스트 프로님을 한번 모셨는데 이제 현지 케이피지에서 투어를 이제 나가고 계시는 김보식 프로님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피지에이 투어 프로 김보식 프로입니다. 현재 시합과 레슨을 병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유튜브 꿈나무 그래서 뽀프로라고 채널명이 지금 이제 만들어지셨죠?
네.
김보식 프로님의 레슨을 한번 오늘 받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많이 보는 그 드라이버 슬라이스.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 볼 때 아마 드라이버 슬라이스로 많이 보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 한번 하실 수 있겠죠?
아, 네. 그럼요.
예, 그거로 한번 레슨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드라이버 오늘 슬라이스 나는 거에 대해서 레슨 해주신다 했는데 뭐 슬라이스 나는 방법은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많죠. 근데 보통적으로는 궤도, out-in 또는 이제 페이스가 열려서 나는 경우가 보통 두 가지가 제일 많죠.
아, 그러면 그냥 엎어쳐서 이제 깎아친다는 얘기인 거죠? 그죠?
음, 그렇죠.
예.
잘못된 예를 제가 한번 먼저 쳐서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뭐 이렇게 되면 완전 슬라이스로 오비네요.
그렇죠? 이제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경우인데, 이거는 드라이버의 제일 중요한 거, 어드레스 때 중심이 우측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임팩 때도 중심이 오른발 쪽에 이렇게 있어줘야 돼요, 드라이버는.
그러면은 중심이 이제 오른쪽에 있으라 했는데 그럼 어느 정도로 이렇게 있어야 되죠?
음. 어, 그러니까 어드레스가 시작했을 때 무게중심이 이제 오 대 오가 아니고 육 대 사 정도, 육 대 사 정도로 해서 상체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되고, 어, 그리고 또 그 out-in으로 가는 이유가 머리가 이렇게 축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때 이렇게 앞으로 가, 가니까 이제 out-in이 보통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초보자분들은. 그래서 슬라이스가 무조건 안 나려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아마추어 분들은 절대 하면 안 되는 동작이 프로처럼 이렇게 끌고 오면 안 돼요. 여기 허리, 허리쯤 라인부터 이렇게 손목을 약간 이렇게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캐스팅을 오히려 한다는 느낌으로 쳐야 슬라이스가 안 나요.
음. 그럼 그, 그 느낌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out-in으로 이렇게 친 거면 지금 이제 머리를 뒤쪽에 둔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손목을 써서 팔로 쳐볼게요. 이렇게 음. 들어가서 이런 느낌으로. 음.
샷. 어, 대충 쳤는데도 거리.
되게 아, 저 힘 하나도 안 줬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이 우측에다가 체중을 이제 두고 이제 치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궤도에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아, 그럼 궤도는 in에서 아웃으로 쳐야 되는.
인에서 아웃으로 하려면 뭐 연습 방법은 이제 스틱 같은 거, 예, 스틱을 두고,
아, 스틱. 아, 그럼 제가 스틱. 네.
어, 어, 저, <laughs> 네, 스틱을 이렇게 똑바로 놓으시면 안 돼요.
한번 보여주세요.
어? 어드레스 쓴 상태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두셔야 되고, 앞에 타석 방향, 예, 그쵸.
아, 저 앞에가 한시
타석 방향으로 절대 놓으면 안 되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어드레스 섰을 때도 살짝 오른발을 뒤로 빼준 상태로 연습을 해주는 것도 좋아요. 어깨랑, 어깨랑 다리랑 이 스틱이랑 평행되게 그냥 완전 우측 보고 서는 거예요. 어, 우측 보고 쓴 상태에서 빈스윙을 해볼 건데, 머리가 이렇게 절대 앞으로 나가면 안 되고 머리가 뒤에 있는 상태에서 빈스윙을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똑같이 오른발 살짝 뒤로 빼고 어, 오른쪽을 봐주신 상태에서 요 궤, 요 궤도, 스틱 궤도대로 공을 이렇게 쳐주면 무조건 훅이 걸리든 슬라이스는 절대 안 나요. 근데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거는 인아웃으로 쳐도 페이스가 안 닫히고 열린 상태로 치면 이제 완전 뭐 푸시 슬라이스나 그런 볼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인아웃으로 칠 때는 무조건 헤드가 이렇게 닫혀야 돼요. 어, 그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릴리스도.
어, 릴리즈, 릴리즈를 해주는 거. 어, 그냥 끌고만 가면, 인아웃에서 끌고만 가면 저렇게 이제 또 저렇게 슬라이스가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헤드는 닫혀줘야 되고. 네.
그래서 in에서 아웃으로 스윙 궤도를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오늘의 레슨.
네, 오늘 주제로 이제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뽀프로 채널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해주세요.